자, 가겠습니다. 아바타, 커스텀. 이십 개씩 구매하면 되는 거죠? 네. 백 개, 사십 개, 그리고 마지막 열 개. 네, 이렇게 남기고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제가 일단은 제 테스트용 가열기에선 좋은 게 안 나왔는데 남의 계정에선 원래 잘 나오거든요. 제가 한번 까보겠습니다. 딱 이제 첫 판에서 딱 이제 딱 엠피씨. 둘째 판에서 딱 이제 딱 딱 이제 완포 딱 나와주고 이제 어. 내가 봤어! 세클이다 이거! Nope. 씨바. 아닐 거야. 띠용! 세 개만 연속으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닐 거야. 아, 이제, 이제 고장 열 개 깠어요, 여러분. 아, 이런 거 가지고, 이런 거 가지고 망했네, 망했네 하는 거 아닙니다.
Twelve seconds later.
딱! 네요. 씨바. 그, 가열기를 까는데 어떻게 좋은 게 한 개도 안 나오냐? 크, 크리티컬 딱 나오죠? 크, 두 개 딱. 크. 얼마냐? 깜짝 놀랍니다. 이거 가격 보고 이제 놀랍니다. 잘 봐요. 지금 그 특이, 어, 존나 비쌀 거야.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띠링 띠링! 아닐 거야.
느낌 왔죠? 에, 바로 가. 이거, 이거 연속 두 번 갑니다. 하나, 둘. 핫! 뜨거워. 하나. 천천히 갑시다. 둘. 베스마. 셋. 다크. 넷. 어, 강부 팔 강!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팔 강부도 요새 값어치 됩니다. 오버워치에서도 이제 상장가가 이제 제프 카플란 보면은 이제 전설이 나왔거든요. 지금 쓰는 거야. 어... 엘소드 이동신. 이로, 이동신 디렉터님. 디렉터님! 디렉터님! 왼쪽에 계신 분이 디렉터님이죠? 갑니다. 얼굴 봤는데! 다음 가겠습니다. 오리아르콘. 아, 어째 좀. 야, 꿈이라고 해줘. 꿈이라고 해줘, 이씨! 아, 아니야! 아이씨!